오늘 써볼 포켓몬은 딩루야. 네 가지 재앙을 상징하는 중국의 사융을 모티브로 만든 포켓몬인 사융수. 각각 포켓몬에서 디자인의 재앙, 밸런스의 재앙, 일관성의 재앙, 버그의 재앙을 맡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디자인의 재앙을 맡고 있는 명실상부 최강의 특수 탱커인 딩루를 써보도록 하자. 먼저 상대 선봉은 딩루가 나왔어. 내 선봉 역시 딩루를 내줬는데 딩루의 플레이를 한 줄로 표현하자면 아님 말고 딱 이거거든. 그게 무슨 소리냐고? 일단 일격기를 눌러. 맞았어? 그럼 대박인 거고. 빗나갔어? 그럼 아쉬운 거고. 그걸 얘는 다른 포켓몬들에 비해 정말 잘한다고 할 수 있는데 얘가 태생이 탱커 스탯임에도 특성이 추가로 상대 특수공격의 데미지를 한 번 더 깎아주는 이중 나생문 탱킹 구조기 때문에 애초에 물리형을 만나도 떳떳할 수 있으면서 특수형을 만나면 그 일 티어라는 버드렉스조차 한 끼 간식으로 생각할 정도로 미쳐버린 네고 플레이를 할 수 있거든. 애초에 저렇게 빡센 포켓몬이 나오잖아? 밑져야 본전으로 일단 갈라버리면 되니까 얘는 진지하게 일격기가 메타픽 기술인 포켓몬이거든. 그리고 그런 탱커치곤 데미지도 먹을만해서 생각보다 밥값하는 상황이 많거든. 특수형 포켓몬들을 전부 도륙내는 특수마기 포켓몬을 원해? 그럼 이 샘플은 어때?